자, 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리성패션장애 빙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상수에 있는 폼이라는 카페에 왔어요. 이곳은 테라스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스트릿한 바이브가 많이 담겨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에요. 카페는 물론이고 펍으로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한 번쯤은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이곳에 오게 되시면은 되게 스타일리시한 분들을 많이 볼 수 있고 되게 눈이 즐거운 곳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제가 오늘 여기서 이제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바로 반바지입니다. 자, 이렇게 입고 있죠. 반바지는 남자들이 스타일링을 할 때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옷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치마를 주로 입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항상 더워 죽겠는데 긴 바지만 입을 수도 없고, 근데 최근에는 뷰티 쪽이 많이 개방적이게 되면서 남성분들도 제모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점점 반바지를 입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거리낌이 없어져가지고 오늘의 컨텐츠는 반바지를 어떻게 코디하면 되는지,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되는지와 어떤 바지를 구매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 컨텐츠는 참고하시기 용으로 좋은 거지 정답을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소견이므로 이것들을 정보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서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내가 반바지를 입을 때 어떠한 체형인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콤플렉스로 다리가 짧다, 다리가 길다, 다리가 두껍다, 다리가 얇다에 따라서 어떠한 바지를 선택해야 되는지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체형이 어떤 체형인지를 가장 먼저 잘 파악해야 되고, 두 번째가 바로 기장입니다. 첫 번째, 체형을 파악했으면 그 체형에 대해서 나에게 어울리는 기장의 바지를 골라야겠죠. 그래야지 컴플렉스인 부분을 좀 더 보완할 수 있게끔 스타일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이 스타일이, 이 아이템이 멋있다고 해서 자신의 체형에 맞지 않게 옷을 입는 것도 굉장히 별로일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소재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면, 나일론, 마 등등의 다양한 소재들이 있는데 이게 소재마다 주는 느낌들이 다 달라요. 예를 들면 나일론이라고 하면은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 면이라고 하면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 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전통적인 느낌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소재를 고를 것인가에서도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가 바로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죠. 예를 들면은 포켓이 어디 들어가 있다, 뒷주머니에 지퍼로 소지품을 구비할 수 있다, 약간 이런 것들은 네 번째로 선택을 하시고, 첫 번째가 체형, 두 번째가 기장, 세 번째가 소재, 네 번째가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는 스윙 팬츠 기반으로 제작된 스윙 팬츠에서 영감을 받은 팬츠예요. 무릎 위로 올라오는 팬츠고요. 무릎 위로 올라오는 팬츠이기 때문에 다리가 기신 분들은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고, 다리가 짧으신 분들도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릎 위로 올라오는 숏팬츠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좀 얇으신 분들을 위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다리가 좀 더 가늘어 보이고 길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숏팬츠 같은 경우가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비주얼적으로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일 수 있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다리가 짧으신데 얇으신 분, 다리가 기신데 얇으신 분들은 숏팬츠를 이용해서 스타일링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숏팬츠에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숏팬츠가 지금 제가 이렇게 앉은 거 보이시겠지만 이 사이로 속옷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트렁크 팬츠를 입었을 때에는 정말 무조건 드로즈 팬츠를 입으시는 거나 삼각 팬티도 좀 그렇습니다. 사실 드로즈 팬티가 제일 베스트이고, 반바지 입을 때에는 속옷까지 꼭 신경을 써야 된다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바지의 소재가 나일론이다 보니까 되게 캐주얼하고 약간 모던한 느낌의 스타일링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스트릿한 느낌의 박시한 티셔츠나 스트릿 느낌의 무드를 줄 수 있는 상의를 코디해주는 게 되게 좋고, 그리고 반바지에서 약간 국룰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반바지에서 국룰은 약간 양말이 종아리 정도 오는 양말들을 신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안 어울리기 때문이에요.